그날 처음 영상을 본 순간 솔직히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하얀 벽면에 걸린 대형 스크린에는 수십 대의 헬기가 정확히 같은 부위에 같은 각도로 심지어 동일한 길이의 균열을 드러내고 있었죠. 그건 피로로 인한 자연균열이라기엔 아니요. 애초에 자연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너무 완벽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자를 대고 정교하게 긋기라도 한 듯 삼 점 칠 센티미터의 크기, 사십칠 도 각도, 유리처럼 매끄러운 단면. 그날 저희 조사본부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보고서의 첫 줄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말레이시아 육군이 보유한 대한민국 케이에이아이제 수리온 헬기 이십사 대 중 이십사 대 모두 동일한 위치에 구조적 결함 발생. 운항 중단. 안녕하세요. 저는 말레이시아 국방부 산하 항공안전조사국 소속 주임 조사관 모하드 라자크입니다. 지금 이 글을 올리는 건 단순히 헬기의 결함 여부를 따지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진실이 묻히고 조작된 거짓이 국제적 이익 앞에 팩트로 둔갑하는 걸 더는 참을 수 없어서입니다. 사실 처음엔 저 역시 한국산 헬기에 대해 회의적이었습니다. 도입 당시에도 내부에선 이런 반응이 많았죠. 왜 굳이 한국 헬기를 미제 아니면 프랑스제 쓰면 되잖아. 한국 비행기 말고 드라마나 잘 만드는 나라 아니야? 하지만 수리온은 첫 도입 이후 정비 이력도 안정적이었고 작전 수행률도 매우 높았습니다. 군 내부에서도 반응이 꽤 좋았죠. 특히 조종사들 사이에선 손맛이 좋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불쑥 중앙일보 Malaysian Central Herald에서 특종이라며 보도자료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제목은 이랬습니다. 한국산 수리온, 기체 균열로 전량 운항 중단 결함 원인은 구조 설계 실패. 기사엔 삼 디 시뮬레이션과 금속 파괴면 확대 이미지가 포함되어 있었고 그 분석에 따르면 한국이 허접한 기술력으로 무리하게 군용 헬기를 만들다가 대형 참사를 부를 뻔했다는 요지였어요. 그리고 며칠 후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프랑스 에어버스와 중국 에이브이아이씨, 우리 제품은 완전 안전합니다라는 문구와 함께 신형 헬기를 대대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남아 전역 신문에, 포털 메인에, 심지어 말레이시아 공군 내부 전자게시판에도 그 광고가 떠 있었죠. 처음엔 그저 상업적 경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한 통의 익명 메일이 제게 도착하면서 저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발신자 익명 Anonymous Proton Mail com. 제목 그 균열, 자연적인 게 아닙니다. 내용 삼 점 칠 센티미터 사십칠 도 단면이 유리처럼 반들반들하죠.
자연 균열은 절대 그렇게 생기지 않아요. 금속 표면에 탄화알루미늄 성분이 검출된다면 그건 레이저 커팅입니다. 수리온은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당신 주변에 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 부서졌습니다. 설마 하는 생각과 동시에 저는 수리온 헬기 실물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메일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건 단순한 기체 결함이 아니라 의도적인 조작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저희 내부 시스템에서 수리온 관련 데이터에 접근하려고 했을 때 일부 로그 파일이 삭제되었거나 비정상적으로 수정되어 있었고 사진 파일은 메타데이터가 조작된 채 재저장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내부자가 있다는 뜻이었죠. 그리고 그날 오후 제 차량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페탈링자야 고속도로에서 급정거를 시도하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 왼발이 브레이크를 꽉 밟았지만 차는 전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순간 전방 차량의 테일라이트가 점점 커지며 시야를 뒤덮었고 저는 본능적으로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었습니다. 타이어가 비명을 지르며 아스팔트를 긁고 도로를 벗어난 제 차량은 인근 잔디 언덕을 굴렀습니다. 운 좋게도 중상을 입진 않았지만 차량 하부는 완전히 찌그러졌고 경찰이 도착했을 때 정비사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브레이크 오일 라인이 아주 얇게 잘려 있었습니다. 자연마모로는 절대 이렇게 안 잘려요. 그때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손을 댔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그저 단순한 기술적 논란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몰래 군 기지 내 격납고에 보관 중인 수리온 헬기 중 하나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전 허가 없이 접근하는 건 규정 위반이었지만 이미 저에겐 규정보다 중요한 진실이 있었죠. 비상해체 툴로 기체 외판을 조심스럽게 열고 문제로 지목된 부위를 확인했을 때 전 숨을 삼켰습니다. 정말로 균열은 절단된 듯한 흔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단면 일부를 정밀 수거해 국방대 산하의 비공식 실험실에 분석을 의뢰했을 때 결과는 제 두 손을 덜덜 떨리게 만들었죠. 금속 표면에서 어즈 탄화알루미늄 복합 성분 검출. 이 성분은 일반적 금속 피로에서 생길 수 없습니다. 레이저 커팅 또는 고온 플라즈마 절단에서만 생성됩니다. 누군가가 헬기를 의도적으로 손상시키고 그것을 마치 설계 결함처럼 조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누군가는 단순한 내부 반대 세력이 아니라 훨씬 더 거대한 산업정치적 공작의 일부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혼자선 한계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국방부 내 항공안전 조사관이라 해도 이 수준의 음모를 파헤치기엔 인력도 장비도 부족했죠. 그러던 중 예전 연합훈련 당시 짧게 만났던 대한민국 케이에이아이의 최고 정비 기술자 송미래라는 이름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당시 그녀는 놀라울 정도로 기계구조에 정통했고 극한 상황에서 냉정함을 유지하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그녀에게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엔 답이 없었지만 이틀 뒤 서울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제 운명을 바꾸게 됩니다. 모아드 씨, 제가 말레이시아로 갑니다. 그 균열, 저희 기술로 절대 나올 수 없는 겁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야죠. 그 순간 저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드디어 제 편이 생긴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마주하게 될 진실은 상상 이상으로 어둡고 거대하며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국제방산시장의 검은 연합, 그리고 드래곤 슬레이어라는 이름의 작전이 이제 막 그 모습을 드러내려 하고 있었으니까요. 송미래 씨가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 도착한 날, 공항 대기실 한쪽에서 마주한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단단하고 또렷했습니다. 그녀는 실용적인 검정 바지에 케이에이아이 로고가 박힌 점퍼를 입고 있었고, 짧게 묶은 머리카락에서 군용 기술자 특유의 절제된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모아드 씨, 현장에서 직접 본 균열 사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카페에 자리를 잡고 앉자마자 그녀는 서류를 꺼내놓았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사진과 로그 자료를 보여주자 송미래 씨는 이마를 찌푸렸고 한참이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조용히 내뱉은 한마디. 이건 저희 설계 구조로는 나올 수 없는 손상입니다. 게다가 저기 보이시죠? 이 부분 균열의 시작점이 아닌 종료점이에요. 그녀는 금속공학 박사이자 수리온 정비 전담 일 급 기술자로 수차례 국방기술 대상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녀의 분석에 따르면 이 손상은 내부 응력이 아니라 외부 에너지원에 의해 발생한 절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녀와 함께 사건을 재구성하면서 우리는 세 가지 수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헬기 균열 부위가 모두 공통적으로 정비 점검 직후 발생했다는 점. 둘째, 문제 제기와 동시에 프랑스와 중국 측 대체 헬기 입찰 제안서가 사전에 작성된 형태로 준비되어 있었던 점. 셋째, 주요 언론사 세 곳이 케이에이아이 해명 자료를 접수하고도 이를 보도하지 않았다는 점. 그날 밤 송미래 씨는 자신의 휴대용 분석 장비를 가지고 격납고 내 한 대의 수리온을 다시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밤을 새워가며 확보한 금속 입자 샘플과 오염물 성분 분석 결과가 제 앞에 놓였습니다. 탄화알루미늄 맞습니다. 레이저 커팅에서 생성되는 열화 반응 흔적이에요. 일반 정비 과정에선 절대 나올 수 없는 성분이에요. 이건 누군가가 설계 결함처럼 보이도록 의도적으로 절단한 겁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한국의 수리온을 의도적으로 불량품으로 조작하고 있었고, 이것을 기반으로 자국 헬기를 대체 공급하려는 치밀한 계획을 실행 중이었던 것입니다. 며칠 후 저희는 드디어 하나의 결정적 단서를 확보하게 됩니다. 기지 내 일부 씨씨티비가 정전 중에도 작동한 채 녹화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 영상 속엔 민간 외부 인원이 야간에 헬기 접근 중 정체불명의 장비를 사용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말레이시아 방산청 산하 외주 정비협력사 소속으로 등록된 중국계 직원 리웅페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는 얼마 전 에어버스 에이브이아이씨 합작 부문으로 이직해 동남아 지역 기술 마케팅 담당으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 사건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닌 국제적 방산 음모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드래곤 슬레이어 작전. 송미래 씨가 가져온 유에스비 하나가 그 이름을 명확히 밝혀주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한국 국방부와 공동 프로젝트로 에이브이아이씨와 경쟁할 당시 외국 서버를 통해 유출된 내부 문서 일부를 추적하고 있었고, 그중 하나에 이렇게 적혀 있었죠. Operation Dragon Slayer 목표 대한민국 케이에이아이 수리온 헬기 전면 부정화, 전략 결함 조작, 언론 선동, 경쟁 제품 급속 제한, 정부 인사 설득 매수, 예상 예산 일억 유로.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의심하고 추적해온 모든 퍼즐 조각이 단 한 줄의 문서에서 하나로 맞춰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문서에 찍힌 내부 승인 도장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 국방부 차관의 사인이 거기에 함께 있었던 겁니다. 이제 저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였습니다. 진실을 국제사회 앞에 까발리고 그 음모를 폭로하는 것. 하지만 그 길은 상상도 못할 함정과 배신, 그리고 공포가 도사리고 있었죠. 진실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겐 칼이 되고 그 칼을 뽑는 순간 적은 더 이상 추상이 아니게 됩니다. 유에스비에 담긴 드래곤 슬레이어 문서와 씨씨티비 자료, 그리고 금속 분석 결과, 이제 저희는 명백한 국제적 음모의 증거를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말레이시아 국방부 내에 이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안전한 인물이 없다는 점이었죠. 심지어 제 직속 상관조차도 차관과 긴밀히 연락 중인 자였습니다. 우리는 정보를 언론에 유출할까 고민했지만 기존 언론사들이 이미 매수되었거나 보도를 거부했던 상황에서 그건 무모한 선택이었죠. 결국 저희는 외교 루트를 이용해 유엔, 군축기구 및 국제기자연맹 아이제이엔에 비공식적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아이제이엔 소속 프랑스 기자 세실 드부아가 송미래 씨의 초청으로 비밀리에 말레이시아에 입국했습니다. 그녀는 과거 에어버스 내부 부패 사건을 보도한 전력이 있었고, 이번 사건 역시 프랑스 기술자 내부 고발자의 정보를 통해 접하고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모든 준비는 쿠알라룸푸르 외신 기자단 센터에서 열릴 기자회견으로 향했습니다. 기자회견 전날 밤, 송미래 씨와 저는 마지막으로 자료를 점검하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모하드 씨, 이거 정말 폭탄이에요.
이거 터뜨리면 당신 안전할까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더 중요한 건 한국 기술이 더럽혀졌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 군이 거짓에 휘둘려 수년간의 신뢰를 잃을 뻔했다는 거죠. 드디어 기자회견 당일. 카메라가 돌고 수십 개의 렌즈가 저희를 향해 쏟아지는 그 순간. 송미래 씨가 준비한 다채널 영상 자료, 레이저 커팅 분석 리포트, 음모 문건 원본, 그리고 결정적으로 말레이시아 차관의 뇌물수수 장면이 담긴 영상이 순차적으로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기자들, 심지어 외교관들조차도 말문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건 조작이잖아. 에어버스가 에이브이아이씨까지 연루돼 있었다고? 말레이시아 차관이 돈을 받은 시점과 수리온 조사 발표일이 정확히 일치해. 그리고 드디어 송미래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단지 진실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결함을 숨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짓된 결함을 만들어서 진실을 덮으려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저항할 것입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기자들 사이에 누군가 전화를 받더니 다급하게 손을 들었습니다. 속보입니다. 말레이시아 총리가 직접 성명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속보 영상 송출. 말레이시아 총리 성명 발표. 오늘 우리 국민과 국제사회 앞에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리온 헬기 결함 보고는 조작된 정보였습니다. 국방부 차관은 현재 구속 수사 중이며 대한민국과의 기술 협력은 즉시 복원될 것입니다. 수리온의 운항도 전면 재개됩니다. 그 순간 저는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클라이맥스는 바로 그 다음이었습니다. 동남아 각국의 방산 참모들이 에스엔에스와 회신, 이메일을 통해 수리온 추가 구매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히기 시작한 겁니다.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까지 각국의 국방부는 진실을 증명한 기술에 대한 신뢰의 표식으로 케이에이아이와의 방산 엠오유를 줄지어 체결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에어버스와 에이브이아이씨는 전면적인 감사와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실수를 은폐하기 위해 한 나라의 기술과 명예를 파괴하려 했던 죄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다음 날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소환장이 날아왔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직후 카메라 셔터 소리와 기자들의 고함은 잠시였고 그 자리에 남은 건 깊고 길은 침묵이었습니다. 현장에는 말레이시아를 대표하는 유력 언론사, 동남아시아 방산 전문 기자들, 그리고 한국 대사관 국방무관까지 참석해 있었습니다. 그날 송미래 씨는 단상 아래로 내려오며 잠깐 동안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이 정도까지 반응일 줄은 몰랐어요. 처음에는 그냥 억울해서 시작한 일이었는데 이게 진짜 바꿔버렸네요. 그녀의 손은 살짝 떨리고 있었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에 제 손을 올려주었습니다. 그것은 감정의 교류가 아니라 존경과 감탄의 인사였습니다. 기자회견 이후 케이에이아이는 즉각적인 이미지 회복 캠페인에 착수했고, 말레이시아 정부도 손상된 신뢰 회복을 위해 공식 외교 채널을 통해 한국 측의 사과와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놀라웠던 건 그동안 침묵하던 한국의 여러 민간 단체들과 일반 시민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샵 수리온은 안전합니다, 샵 한국 기술 지켜냈다 해시태그를 달며 송미래 씨를 응원하고 저를 용기 있는 조사관이라 부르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진짜 의미 있는 순간은 한국 공군 참모총장 직속 감사관이 저희 둘을 초청해 서울 방위산업 전시회 특별연단에서 직접 표창장을 수여한 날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 역사를 두 분이 지켜냈습니다. 그것도 조용한 영웅처럼요. 그 말에 송미래 씨는 처음으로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 그 눈물의 무게를 알았습니다. 그녀가 받은 건 단순한 감사장이 아니라 수년간 쌓아온 기술과 헌신에 대한 국가적 인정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그녀는 서울 남산타워 근처의 카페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모하드 씨, 전 이제야 알겠어요. 기술이란 건 단순한 성능이 아니라 그걸 지키기 위해 싸운 사람들의 진심이 가장 중요한 거라는 걸요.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계보다 사람, 기능보다 신뢰. 이 모든 것이 기술이라는 두 글자에 담겨있는 본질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사실 하나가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드래곤 슬레이어 작전을 기획한 에어버스 내부 고발자. 그는 한때 한국에서 교환 연구원으로 머물렀던 프랑스인 기술자였고, 그가 처음 한국을 떠나며 남긴 말이 이렇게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그냥 기계가 아니에요. 그건 사람들의 꿈과 명예가 녹아든 문화 자체입니다. 그걸 무너뜨리면 난 내 양심도 무너지는 거예요. 그 말은 송미래 씨가 가장 아끼는 수첩 첫 페이지에 지금도 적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정말 모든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남은 일정의의 실현, 그건 다음 장에서 완성됩니다. 그날 아침 저는 헤이그 국제사법재판소 International Court of Justice 앞에서 전 세계 각국 기자들의 플래시 세례를 받으며 천천히 입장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술 음모나 군사적 문제를 넘어선 국가와 기업, 언론, 그리고 국제 신뢰의 본질을 뒤흔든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었죠. 재판정 안에는 에어버스 방산본부 부사장, 에이브이아이씨 동남아 수출 총괄, 그리고 말레이시아 전직 국방부 차관이 피고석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재판장은 천천히 그리고 명확히 선고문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 재판부는 피고들이 고의적 기술 훼손, 허위 정보 유포, 국제군사협정 왜곡 및 부패를 통해 한국산 수리온 헬기를 정치적 도구로 몰아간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에어버스와 에이브이아이씨 고위 관계자 전원에게 징역형과 함께 총 스물일곱 개국에 대한 배상 명령을 선고합니다. 그 순간 전심으로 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치 오래도록 막혀있던 감정과 분노, 억울함, 그리고 무력감이 단 한 문장으로 해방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 후로 몇 달간 수리온은 단순한 헬기가 아니라 진실이 승리한 기술의 상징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은 운항을 전면 재개하며 처음으로 한국산 무기체계를 전략 자산으로 공식 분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남아 각국은 공동으로 국제항공 진실위원회를 창립, 향후 방산 분야에서의 조작, 언론 선동, 기술 훼손 등을 감시하는 글로벌 감시 체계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위원회의 초대 자문위원으로 저와 송미래 씨가 함께 임명되었습니다. 사실 송미래 씨는 사건이 끝난 후에도 말레이시아에 한동안 더 머물렀습니다. 수리온의 정비 점검 체계를 재정비하고 말레이시아 정비병 교육까지 직접 맡았죠. 마지막 날 그녀는 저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이젠 한국으로 돌아가요. 하지만 이 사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누가 당신에게 이 사건 얘기 꺼내면 꼭 말해주세요. 기술을 지킨 사람은 결국 역사도 지켰다고요. 이제 제 사연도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도 믿지 않던 진실이 결국 승리했다는 이야기. 한 나라의 기술을 무너뜨리려던 거짓이 결국 자기 무게에 짓눌려 무너졌다는 이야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심과 신뢰는 어떤 음모보다 강하다는 교훈을 남긴 이야기. 언젠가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이 진실이 흔들릴 때 잠시 이 이야기를 떠올려 주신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진실은 시간을 기다리지 않는다. 그러나 반드시 진실은 이긴다.